할렐루야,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 또 밝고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변함없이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의 문을 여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총이 종일토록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일월 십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고을을 지나오셨습니다. 사마리아 고을의 수가성 여인에게 복음을 전파한 후에 이제 사마리아 고을을 지나서 갈릴리까지 오시게 되었습니다. 목적지인 갈릴리에 오셨죠. 그런 예수님은 사실 고향 땅 갈릴리에서 자신을 환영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대 땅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의 이야기를 듣고 갈릴리 사람들의 일부가 예수님을 환영하였던 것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 왕의 신하가 갈릴리 가버나움에 살고 있었는데 그 신하의 아들이 몹쓸 병에 걸려서 거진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 나와서 죽어간 아들을 고쳐달라고 강청을 합니다. 그 강청에 대해서 예수님이 오늘 응답하시고 고쳐주는 내용이 본문의 내용인데요. 먼저 왕의 간청을 보도록 하시죠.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으며, 되었음이라. 왕의 신하가 고위 관직이 아니겠습니까? 자기의 아들이 중병으로 죽게 되자 예수님께 찾아와서 강청하는 거예요. 우리 집에 빨리 오셔서 고쳐주십시오. 아이가 다 죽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 왕의 신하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다만 예수님께서 유대 땅에서 행하셨던 놀라운 기적과 치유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믿었다기보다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예수님께 왔을 것입니다. 아, 백방으로 의사에게 도움을 구해도 아무것도 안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작은 신랄 같은 믿음, 저분이라면 뭔가 할 수 있겠다는 믿음으로 찾아온 것이죠. 본문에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했던 그런 흔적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아주 신랄 같은 믿음, 절박한 상황에서 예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는 그에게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이 뭡니까? 그것은 먼저 병든 아이를 고쳐주기 전에 이 왕의 신하의 마음속에 믿음을 테스트하고 믿음을 더 키워주고자 하는 주님의 뜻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절박한 아버지를 향해서 시급하게 달려가는 것, 달려가는 것 대신에 주님께서 오십 절처럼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라. 사실 사십구 절에서 신하는 이렇게 말해요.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빨리 와서 아이의 몸에 손을 얹던지 특별한 약초를 써서 고쳐주십시오 하였는데 주님께서는 함께 내려가기를 거절하시고 네 아이가 살았으니 그냥 가라 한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이야기는 뭘 의미합니까? 언급한 것처럼 아버지, 절박하지만 믿음이 약했던 이 아버지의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 병 고침에 관한 믿음, 믿음의 확신을 더 키워주고자 하셨던 겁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아이의 병보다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기도 제목이 응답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 그 믿음을 더 크게 키워가는 것입니다. 때때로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간구를 들어주지 아니하시고 유보하거나 연기시킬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응답해 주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면 우리가 더 믿음이 커질 것처럼 여겨지지만 들어주지 않고 연기해도 하나님을 향한 참된 신뢰와 하나님을 향한 참된 믿음을 갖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에게 때로는 기도 응답을 지연시키거나 미루시는 거예요. 본문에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너희가 도무지 기적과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 사십팔 절의 말씀인 거죠. 그래서 기적과 표적을 먼저 보여주는 것 대신에 믿음을 먼저 키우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따라가지 않으시고 네 아들이 살았으니까 그냥 내려가라. 그냥 내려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절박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살았으니 그냥 내려가라. 어떻게 이것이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아이가 살았다면 내가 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살 만큼 쉬운 일이라면 예수님을 찾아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지 마시고 빨리 우리 집에 와보십시오 라고 했어야 할 텐데 이 아버지는 예수님의 그 하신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믿음이 약하고 부족했지만, 그래서 주님을, 주님을 억지로 모시고 가고자 하였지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약한 믿음을 키운 거예요. 약한 믿음을 더 크게 하기 위하여 애를 쓰면서 키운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주님의 말씀만 붙들고 가자. 주님은 말, 주님은 말씀 한마디로 못하실 일이 없다. 말씀만 붙들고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내려가서 가족에게로 돌아가리라.
눈으로 보지 않고 말씀을 받고 믿는 것이 좋은 믿음입니다. 눈으로 보고 나서야 믿는 것 누군들 못하겠습니까? 그러나 보지 않고도 말씀하시는 주님에 대한 신뢰로 믿는 것, 그게 진짜 아닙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주지 않으셔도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믿음, 신뢰를 붙들기 바랍니다. 그것이 진짜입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이 응답이 없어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것을 보기 위하여 기도응답을 지연시키거나 다른 것으로 응답해 주시거나 때로는 기도응답을 안 해주실 때도 있는 것이죠. 그럴 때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그것은 주님을 향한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왕의 신하는 자기의 뜻대로 예수님이 해주지 않으시고 그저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으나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믿고 그 말씀과 함께 집에, 집으로 돌아갔더니 마침내 아이가 고침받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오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나의 느낌과 나의 주관과 나의 원하는 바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 하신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